정산에 살얼이랐다.
맥주 Myosi 야.
자, 오릉모랑 먹길 뭘 먹어? 반가워, 묘시쌤이야. 요 근래 제주 라거가 출시를 했단 말이지. 자, 여기에 바로 주둥아리를 갖다 붙이도록 하자. 자, 제주 맥주가 상장 이후에 다양한 발걸음이 이끄는 가운데 지금까지의 스텝들은 제주맥주의 크래프트 정신을 이끌어주는 액션에 가까웠다라고 하면은, 당장 우리는 요근래의 편의점 맥주 출시의 매너리즘에 빠져버려 대충 넘어갈 수도 있지만, 제주라거의 출시는 올해 중에 돈을 벌 액션 중에서는 아주 가장 큰 이슈인 것 같다. 반대로 말하면은 크래프트의 맥주의 이미지는 약간 포기하더라도 이 기업을 살려야 한다는 불굴의 의지가 돋보인다. 덧붙여 내 생각을 말하자고 하면은 아직까지는 우리나라의 크래프트의 대중성이 따라오지 못하기 때문에 이 대자본과 크래프트가 양립하기는 힘든 것 같아. 묘시쌤, 그래서 말하고 싶은 게 뭔데? 뭐냐고? 자, 바로 테슬라 상장 이후에 4년 연속 적자면은 관리 종목에 지정될 수가 있어. 이게 무슨 말이냐고? 2024년까지 흑자를 내지 못하면은 상장 폐지가 될 수 있다고. 야, 주주들은 지금 안 사먹고 빨리 뭐하노? 게시글에 올리고 해야지 빨리. 돈 꼬라박고 싶나? 이제 진짜 주둥아리를 갖다 대보자. 참, 묘시쌤은 내 나름대로 할 수 있는 객관성을 확보하기 위해서 다른 날에 다른 컨디션에 이미 두 캔을 먹었어. 자, 하지만 새로 먹는 느낌으로 가보도록 하겠다. 내 머릿속에 지우개 뾰로롱.
Hello?
꽤나 투명한 듯 꽤나 밝다. 진짜 페일하구만. 완전 투명한 색은 아닌데 꽤나 예쁘다. 킹킹킹킹. 향은 확실하게 일반적인 페일라거는 아니야. 이미 향부터 이 맥주 순수령에 의거한 all malt 라거임에도 불구하고 약간의 시트러스함이 올라온다. 하지만 그 시트러스함은 아주 직관적이지는 않아요. 이 미국식 홉에서 기인되는 아주 자연스러운 향인 것 같다. 빨리 안 먹어서 미안하다. 나 때리지 마. Myosi 파워! 자, 나 이거 세 번째 캔이다. 맛있다. 나는 지금 퇴근하고 바로 찍고 있는 거기 때문에 너무 시원하고 마시기 편하다. 아주 꿀떡꿀떡 넘어가는구만. 이 향은 시트러스한 뉘앙스를 가졌다고 하자고. 그 느낌은 절대 마시는데 선을 넘지 않는다.
이 느낌 아주 익숙한 맛이야. 이게 어디서 나왔나 싶었는데 딱 그거네. 이 맥스에서 나왔던 스페셜 홉 시리즈라고 있어. 매년에 홉 시리즈를 바꾸면서 한정판으로 내던 이 대형마트에서 살 수 있던 맥주들이 있었단 말이지. 이 전체적으로 뉘앙스 자체가 요 근래 가장 가까이 가장 최근에 만들어졌던 뉴질랜드 홉 시리즈와 정말 비슷하다. 그 녀석도 이 약간의 이 시트러스하고 플로럴한 향이 이 음용성에 절대 선을 넘지 않으려고 노력한 맥주라고 생각이 들었었거든. 절대 거기에 뒤처지지 않는다. 식당이든 호텔 로비든 주점이든 어디서든 상시적으로 먹을 수 있는 녀석이 됐단 말이지. 하이트 진로와 오비에서 다른 의미에서 약간의 긴장이 필요할 수도 있겠다는 생각이 드는구만. 와씨, 이거 얼마 안 남았네. 그럼 묘시쌤은 또 해보고 싶은 게 있지. 왜냐면 식당에서 먹는다 생각을 하면은 꼭 먹는 게 있어요. 자, 바로 소맥이지. 묘시쌤은 소주를 참 좋아해요. 안 물어봤다고 미안해요. 자, 제주 라거와 소주야 섞여라. 이 단백질이 정말 그윽한 맥주였구만. 불알 친구랑 첫 잔은 소맥 먹는 느낌으로 Myosi 파워! 사실 뭐 소맥을 음미하면서 먹진 않잖아. 그냥 뭐 그날따라 유달시리 소맥 비율이 쓰다 달다 막 그런 게 다잖아. 보자고. 괜찮다. 좋다. 이거는 나 식당에 들어오면 먹는다. 하지만 이 소맥을 먹는 날에도 그런 날이 있잖아. 어떤 날에는 이런 맥주가 먹고 싶고 어떤 날에는 이런 소주가 먹고 싶듯이. 그러면 이제 카스에 타 먹고 싶은 날이 있고 제주 라거에 타 먹고 싶은 날이 있을 것 같아. 자, 우리 맛을 봤어. 이 제주 맥주는 유흥 채널의 확장이 성장 중이지만은 지금까지는 그 비중이 현저하게 낮았단 말이지. 기호식품으로서 혹은 이 제조품으로서 외부 요인에 의한 매출의 변동성에는 위험을 전가할 요소가 터무니없이 부족했는데 드디어 위험의 요소를 전가할 맹분이 생긴 거야. 그리고 기존의 이 유명 연예인 대립 구도에서 과연 어떤 식으로 마케팅을 펼칠지 기대가 된다. 나는 맥주 유튜버니까 라거의 출시 소식은 이 크래프트 정신에 있어서는 다소 아쉬웠지만 이거 다음 바로 사워가 출시하더라고. 아, 새콤이라니 정신을 못 차리겠네. 이 크래프트한 성격을 잃지 않으려고 미리 진작에 그림을 그려놨구만. 마지막으로 맛도 좋아.
좋아. 잘했어. 자, 그럼 여러분도 주머니 단디 챙기고 건강도 단디 챙기기 바래. 오늘도 수고했어.